여기서 조금만 가면 시나노골드 사과 농장이 나옵니다. 거기 농장은 다른 분들과 확실히 다르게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가서 제가 설명과 함께 농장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보통 사과 농사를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수형을 하는데요. 수형을 잡아서 끈으로 이렇게 이제 묶어서 약간 하향지로 이렇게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꽃눈도 많이 오고요. 사과도 좋은 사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인데요. 시나노골드 농장입니다. 어제 잔디를 깎았네요. 이 농장이 생긴 지가 삼 년이 안 되었습니다. 농장 만들 때도 제가 여기서 혼자서 일을 하는 모습을 봤고요. 또 유공간 묻을 때도 먼 발치에서 제가 봤습니다. 이 년 반 정도 됐는데요. 농장이 확실하게 달라졌죠. 그리고 여기는 이 팔 미터형으로 여러분 아실까요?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이거 보고 척지라고 그러죠. 이 주간에서 나온 척지를 와이로프에 이렇게 요렇게 자, Y자형으로 이렇게 쫙 벌려놨죠. 이렇게 저 위에 이제 주간지 그 위에까지요. 요렇게. 그러면 작업하기도 엄청 편하다고 그래요. 혼자서 작업할 수 있도록 아, 이렇게 나왔고, 여기는 이제 가지를 빼지를 않았습니다. 여기. 그리고 식재거리는 이천이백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이천이백. 그리고 요, 여기 이제, 어, 에스에스 기계 다니는 데는 어, 다른 그 농가 사과 농장하고 이렇게 거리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보십시오. 이렇게 이만큼 나와야 되니까요. 또 여기서, 여기서 이만큼 나와야 되니까 좀 간격이 좀 이렇게 넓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지금, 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쭉 이렇게 보면 이 포도, 포도 넝쿨 그 이렇게 묶어주듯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네요. 나무도 턱묘를 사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자랐습니다. 키는 글쎄요, 이 사과나무 키는 어, 삼 미터, 어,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이로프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육 단을 설치해서 이제 물가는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설치했네요. 이제 가물면 아, 이렇게 이제 수도처럼 틀어서 뭐 자동 시설이 되니까요.
이 동생은 무엇보다도 전 그 밭에 가보면 이렇게 저 뭐냐면 잔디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가 두 번째고요. 그리고 저 저수지 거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이런 농장이 또 있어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시죠? 저기 저기가 이 동생이 사는 그 집입니다. 집. 얼마나 깔끔합니까? 이제 여기 이제 풀을 베고요. 잔디를 깎았다면 여기에다 주는 거예요. 퇴비 대신에. 이제 풀이 이제 음, 발화가 되면서 자연히 이제 그 퇴비 역할을 해주겠죠. 이 년 반이 정말 쏜살같이 가네요. 엊그제 이게 농장을 만든 것 같은데 벌써 세월이 이렇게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무 심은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주렁주렁 달리지 않습니까? 아직은 그 나무가 어려요. 어리지만 그래도 이 사과가 참 많이도 달렸습니다. 많이는 안 달렸는데 큼직큼직합니다. 이렇게. 이 동생은 그래요. 이 사과를 많이는 달지 않고 적과를 많이 한다고 그래요. 예, 적과를 많이 하게 되면 그만큼 또 사과도 이렇게 뭐 정과나 대과 이렇게 이제 커진다고 그래요. 사과가 조금 덜 달, 덜 달게 되면. 아, 여기는 엄청 이렇게 자랐어요. 여기 이렇게 깔끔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면 글쎄요, 일하기도 제가 보기에도 자, 요까지는 와이로프 그냥 삼 단, 그 사 단까지는 거의 손이 잘 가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서서 뭐 수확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겠네요. 예, 보통 사다리는 삼각 사다리를 사용하는데요. 이 사다리도 잘못 사용하면 이 전도 위험성이 있어요. 사다리 이제 높이 올라가, 올라가잖아요. 한 번씩 이렇게 사고가 이렇게 발생이 되기도 합니다. 저희 마을에서도 사다리에서 이렇게 낙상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잘못 놓거나 중심을 잘못 잡으면 다치게 되죠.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쭉 보시면 정말 깔끔합니다. 이 부근에서는 이 팔 미터 그 이렇게 농사 방법은 이 동생밖에 이렇게 하질 않아요. 동생은 이런 방법이 참 좋다고 그래요.
근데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기 이제 사과밭도 보면 깔끔하고 좋은데요. 이렇게 동생은 고집하는 이유가 작업 쉽게 할 수 있고 또 꽂는 작업이라든가 적구할 때 아주 뭐 편하다고 그래요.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혼자서도 뭐 전지전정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고 그래요. 쉽게. 저번에 그 동계전정 할 때 제가 여기 그 일하는 모습을 봤거든요. 혼자서 다 하더군요. 혼자서 이렇게. 여기도 아마 이틀 정도 하면 어, 다 할 거예요. 여기에 음, 사과 농사 하기 전에는 다른 사람들이 이 고추 농사를 여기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동생이 이 밭을 음, 매입을 했는지 그거는 이제 잘 알 수 없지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팔천 평을 이제 농사를 하는데요. 아, 시나노 골드 농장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는 홍로, 그리고 이제 가, 가을에 이제 수확하는 부사, 이렇게 이제 하고 있어요. 동생이 또 성격도 좋아서 <laughs> 아, 항상 뭐 이렇게 싱글벙글 뭐 그렇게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지내는 그런 동생이고요. 참 젊은 그 동생이지만 열심히 산다는 게 참 쉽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의 뭐 팔천 평 정도 되면 물론 뭐 기계도 있고 뭐 동생은 보면 포크레인 뭐 다 있어요. 기계가 웬만한 기계는. 그리고 창고도 기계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뭐 포크레인부터 해서 다 들어갑니다. 저기 보시면 저 회색 보이시죠? 저 나무 사이로 저게 지금 그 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그 창고예요. 창고. 또 저장 창고도 따로 있고요. 그리고 집도 엄청나게 좀 큼직큼직하게 그렇게 지어 놨습니다. 예, 저보다는 뭐 조금 일찍 음, 귀향한 것 같아요. 귀향한 것 같은데 어, 처음에는 노-, 그 농사를 조금씩 조금씩 시작하다가 갈수록 이렇게 이제 늘리고 있습니다. 저기를 보실까요? 저기도 보면 전부 다 지금 사과 농장이에요. 전부 다 이렇게 평수가 적은 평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저 돌담처럼 보이죠? 저기도 누군가가 그 만평 그 사과 농장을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다듬어 놨고요. 저 산 하나를 이제 이렇게 밭으로 만든 거죠.
자, 이렇게 그 깔끔한 모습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시나노골드 이 팔 미터형으로 이렇게 농사를 하면 보다 쉽게 할 수 있고요. 또 과일 생산도 또 정과, 정과 생산을 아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면 사과도 큼직큼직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시나노 골드가 사실 정말 맛있습니다. 이 깎아서 한번 먹어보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더군요. 제가 어, 며칠 전에 이제 한번 그 시나노 골드 그 첫 번째 농장 갔었잖아요. 그 농장은 그때 동생이 이제 이런 방법을 알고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이후에 이제 심은 그 사과 그 시나노 골드 묘목 심어서 전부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편리하게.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보실까요? 얼마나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까? 주변에 뭐 한번 보십시오. 주변. 그리고 잔디 깎는 기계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면 싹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농사를 하게 되면 이제 뭐 트럭부터 시작해서 또 이렇게 저 쭉 올, 그, 그 뭐라 합니까? 그 이렇게 기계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어요. <laughs> 스카이처럼 생긴 거. 그거 있어야 되죠. 또 에스에스 기계, 뭐 다양한 기계들이 있어요. 그리고 포크레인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뭐 포크레인도 임대를 해주는 곳이 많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운전이 이제 할 줄을 알아야 되겠죠. 뭐 운전도 보면 교육 받는 데가 있나 봅니다. 이렇게 자격증 따야 되고. 그런데도 보니까 무주군에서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먼 발치에서 이렇게 멋진 사과농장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팔 미터형 그 이 농사 방법이 제가 봐서는 아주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동생 농장 말고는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 팔 미터형으로 이렇게 농사를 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감사합니다.